이번 경기는 그 아까 전에 경기의 두 번째 경기고요. 또 예, 위치만 다를 뻔 종족도 똑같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네요 지금. 예, 지금 벌써부터 지금 <clears throat> 이 자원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네요. 지금 뭐 11마리밖에 안 되는데요. 지금 솔저하우스에서 계속, 예, 지금 정찰을 하기 위해서 지금 빨리, 예, 파워맨을 뽑았고요. 예, 파워맨 뽑자마자 이제 3개, 솔저하우스 3개까지 늘리고요. 인원수에서도 6마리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아직 BL 채집량 업그레이드 안 하고 계시네요. 벌써 성공했고요. 나 블루홀을 계속 통해서 하고 있고요. 지금 제가 봤을 때 뭐 순간이동을 하실 것 같네요. 지금 제가 봤을 때 순간이동을 하고 화이트 엘프와 그린 엘프 조합으로 할 것 같습니다. 우선 이런 식으로, 예, 정찰을 방해하고요. 네, 이거 낭비하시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지금 레인저가 그렇게 센 편이 아닙니다. 예. 가격대도 250, 이건 200이죠. 예, 순간이동 했죠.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뭐 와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정찰만 하고 가신 것 같네요. 이상합니다. 아, 이제 이걸 베리 채집량 증가를 <laughs> 업그레이드 안 하는군요. 예, 인원수 맞다고 하더라도, 예, 지금 자원 캐논 양이 16씩이고 이건 20씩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일꾼이 같다고 하면은 이제 뭐 후반에는 정말 취약한 그런 게 되죠. 아, 지금 베리 채집량 업그레이드 안 했습니다. 아, 이제 이런 실수를 하시죠. 예, 지금 뭐 타워와 <laughs> 지금 트랩까지 설치했고요. 뭐 순간이동이 걱정돼서 그런 거겠죠. 지금 블루에서 지금 화이트 엘프 쪽으로 다 선택하고 계시고요. 예, 우선 뭐 정찰했기 때문에 어느 쪽에 타워가 있다는 걸 다 눈치챘을 겁니다. 예, 지금 방어전 하겠죠. 지금 멀티까지 가지고요. 지금, 예, 인원수가 역전돼 버리네요. 이렇게 왜 안 하죠? <laughs> 베리 증강량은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. 그래서 이래서 이 게임도 지고 아까 전 게임도 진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예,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은 뭐 그냥 멀티 게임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. 거의 뭐 멀티하고 빨리 유닛 뽑고 뭐 그런 거기 때문에. 아, 정말 잘 막으셨네요 지금. 예, 이 위치로 이제 순간이동 하셔야 되는데, 예, 지금 아까 분명 봤을 텐데요. 지금 뭐 생각이 좀 짧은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린 엘프죠. 상당히 비싼 그런 유닛입니다.
공격력에서도 거의 43이고요. 26. 예, 지금 뭐 이 솔저에다가 불화살 해도 400이죠. 가격이 같은데도 가격이 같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게 훨씬 유용하네요. 예, 좀 마지막 교전이 생길 것 같고요. 이거 2차적 유닛이죠. 이것도 화이트 엘프도 2차적 유닛, 그린 엘프도 2차적 유닛. 2차적 유닛이 많은 쪽이 이기겠죠. <laughs> 예. 지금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뭐 1.4까지 가능하네요. 이 별것도 아닌 유닛인데요. 많지도 않은 유닛인데 1.4까지 가능한 거 봐서는 지금 2차적 유닛을 많이 뽑았네요. 예, 뭐 인원수에서 거의 반 정도 <laughs> 차이가 나네요. 이 게임 이겨도 지금 자원적인 면에서 <laughs> 4천까지 차이가 납니다. 4천하고 1000 차이, 3000 정도 차이 나고. 업그레이드 왜 안 하시죠? <laughs> 아니, 이해가 안 됩니다. 지금 이 폐해 요인은, 예, 지금 뭐 저한테 이 리플을 보내신 이유는 뭐 폐해 원인이 뭐냐 이런 식으로 지금 물으시는 것 같은데 <laughs> 예, 그래서 뭐 알려드립니다. 예. 그래서 이 리플을, 이상한 리플을 보내주신 것 같은데 자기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뽑았는데 왜 안 되는 거냐 뭐 이렇게, 예. 뭐 리플 보내주셨는데 뭐 결론은 하나네요. 예, 첫 번째 했던 두 번째 경기는 베리 차징 증가 안 했어요. 예, 뭐죠? 왜 실어 날르나요? Detector. 지금 뭐 다크 엘프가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생각 때문에 지금 detector를 뽑으신 것 같네요. 뭐 이거 정찰 겸 뭐 이렇게 쓰시는 것 같고요 지금. 지금 뭐 그 아까 detector를 통해서 상태를 확인했던 모양입니다. 인원수에서 거의 2배 이상 차이 나고요. 지금 뭐 막바지 경기를 이제 볼 수 있겠네요. 업그레이드도 충실하고 1, 2업 됐죠? 노업이죠. 네, 1업인가요? 01업? 뭐 여기서 밀리면 거의 끝날 것 같네요. 지금 별 일이 나인데도 상당히 밀리셨습니다. 여기까지 리플레이가 거의 끝나는 걸로 돼 있군요.